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모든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분갈이를 한번 또 살짝 해볼 건데요. 이거는 이제 제가 미국마리아 이렇게 아주 얼굴이 이쁜 이렇게 군생을 판매를 했던 아이인데, 오늘 이제 우리 회원님이 오시면서 이걸 살짝 가져왔어요. 미국마리아의 특징, 요 아이는 이렇게 백합꽃이 마지막 질 때 모습처럼 뒤로 이렇게 완전 까지는 게 요 아이 특징인데, 요게 지금 가운데 약간 눌려서 그런 면도 있지만 눌려도 요 아이들은 뒤로 이렇게 제끼거든요. 요 아이는 보면 이렇게 제꼈죠, 그죠? 다른 건 봉황처럼 모아지는 게 매력이라면 요 아이의 특징은 잎장이 이렇게 뒤로, 손톱이 뒤로 홀딱 제껴진다는 거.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 자, 오늘 물도 잘 안 끌어올리고 해서 요 아이 한번 체크해 볼 거고요. 자, 요 아이는 레옹입니다. 레옹, 오아레옹인데 환엽이 아주 애기지만 보이죠. 자, 요 아이는 하나의 밭에다 심어서 시간이 흐른 다음에 이 아이가 어떻게 통통하게 크는지 한번 볼 거고요. 자, 이 녀석은 백운각 철화입니다. 백운각 철화 지난번에도 제가 분갈이를 하나 했지만, 이 아이 사이즈가 이게 한 17 정도 이렇게 나오고요. 위에 보면은 쌩얼이 하나 있는데, 역시 철화가 크는 성장 속도는 옆으로 뒤로 이렇게 크는데 이 아이는 위로 이렇게 크는 속도가 남다르게 큽니다. 아주 빠르게. 원래는 이렇게 크지 않고 작았거든요. 스티치를 박은 것처럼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뒤에 보면 아주 거시기하게 생겼습니다. 특이하게 생겼죠. 자, 이렇게 멋지게 <laughs> 생겼는데 <laughs> 저희가 라이브 때 요거 많이 좀 웃고 즐기면서 판매했던 백운각 철화, 오늘 요 아이도 분갈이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여우꼬리 철화예요. 여우꼬리 철화도 자, 이렇게 판매한 건데 오늘 또 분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딱 우리 복된자님 아가들, 또 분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여우꼬리 철화를 한번 분갈이를 살살 해보겠습니다. 정말 색감도 여기 독특하네요. 예, 진짜 여우꼬리가 여기서 나올래나요? 자, 요것도 쌩얼이, 여기 있죠. 이렇게 쌩얼이 있어서, 요 꼬리가 나오면 여기서 또 꽃도 펴주겠죠. 여우꼬리도 꽃이 참 이쁜 선인장 중에 하나인데, 요 아이 특징은 그냥 밑으로 좀 길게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또 요 철화는 철화대로 또 이렇게 매력이 있네요. 자, 이렇게 빼고. 자, 흙은 대강 좀 살살살 털어주고요. 오, 물을 안 줘갖고 먼지가 엄청나네요. 자, 이렇게.
선인장은 좀 키우기가 그래도 쉬운 편이죠, 그죠? 한겨울에는 이 온도만 잘 맞춰주면 정말 잘 크는, 무난하게 크는 아이 중에 하나고요. 지금 요거 여우꼬리 철화는 철화 대비 화분이 약간 큰 듯한데, 이렇게 조금 크게 심어서 좀 크게 한번 키우도록 유도를 한번 해보려고 조금 화분을 큰 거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분도 참 멋있죠. 더정공방 건데, 아주 멋진 화분. 자, 요렇게 해서 앞쪽은 여우 꼬리잖아요, 그죠? 꼬리 쪽에 생화를 요렇게 둬서 뒤로 흘러내리게 하고, 앞쪽은 요렇게 이쁜 모습만 보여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가 조금 크게 키워야, 이렇게 밑에 저기 흙심이 좋아야 꽃도 피우고 자구도 좀 더 잘 자라고 쑥쑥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화분은 조금 넉넉한 데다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원래 있던 집보다 지금 화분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 좀 더 널널하고 깊이는 같지만 넓이가 있다 보니까 아마 땅심을 훨씬 더 많이 받을 겁니다, 이 아이가. 그러면 좀 크는 성장 속도도 좀 좋아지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다육이나 뭐 이렇게 개마옥이나 저희가 이제 키워보면 나이테가 있는 아이들은 물을 주는 그 기간 양이 일정하게 줘야 클 때 모양이 일정하게 큰다는 거. 특히 제가 이제 개마옥을 집에서 오래 키워봤거든요. 여름에는 성장을 하니까 쑥쑥 크다가 겨울에는 추워서 성장을 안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가 허리가 잘 눕혀져요. 그래서 만약에 집에서 개마옥을 키우신다 그러면 겨울에는 약간 따뜻한 거실로 데려다가 키우시는 거 괜찮아요. 다른 다육이들은 거실로 들어가면 약간 막 웃자람도 있고 안 좋은데, 개마옥은 그나마 약간 그 더울 때 크는 아이거든요. 그 겨울엔 성장을 멈추는 거라 허리가 잘 누겨져요. 근데 핍장은 그런 게 없더라고요. 제가 지금 핍장에서도 몇 년 키워갖고 큰 대품들을 몇 개 갖고 있는데, 그 사이즈 굵기가 일정하게 아주 통통하게 이렇게 유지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이런 아이들도 겨울에는 물을 안 준다고 또 너무 굶기고, 물을 주는 계절에는 또 너무 그냥 폭풍처럼 많이 줘버리면 모양새가 일정하지 않고 어느 순간에 쑥 웃자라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으니까, 물은 항상 조금 일정한 기간 일정량을 이렇게 쭉 고르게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여우꼬리 철화 분갈이를 마치고, 자, 백운각 철화 지난번에도 제가 좀 분갈이를 하나 했는데 그 아이는 요거보다 조금 위에 키가 좀 작은 아이였고요. 이 아이는 위로 키가 좀 많이 큰 아이. 한번 분갈이를 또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워낙에 뿌리를 내리고 단단하게 있던 아이라 빠지는 게 쉽지는 않네요. 예, 그래도 또 이제 움직이네요. 자, 고무장갑으로 살짝 잡고, 우와, 우와, 와, 대단하죠. 여러분들 선인장 분갈이 하실 땐 제가 지난번에 스티로폼이나 폭폭이 이용하시라 그랬고요. 요거 백운각 철화 같은 경우에는 가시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이런 고무장갑 같은 거 하나 살짝 잡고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답니다. 자, 흙을 좀 털어주고요. 새로 또 영양가 있는 흙을 또 바꿔줘야죠. 자, 요렇게. 자, 요거는 살짝 그 고무망치인데요. 이게 그 선인장 흙을 털 때 때린다는 느낌보다는 통통통 두드려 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 뿌리에 잘 이게 뭐 엉겨 가지고 단단한 요 흙들이 좀 솔솔솔솔 털어지는 게 조금 도움이 된답니다. 와, 대단하네요. 와. 자, 지난번에는 요거보다 좀 작은 사이즈였는데 밑에가 얘 위에 못지않게 막 기둥이 뿌리가 정말 대단했거든요. 자, 요 아이도 이제 서서히 기둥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세상에, 무뿌리 같아요. <laughs> 무뿌리 같습니다. 무뿌리. 와, 네, 서서히 보이시죠? 그죠? 보이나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위로 지금 쌩얼이 워낙 크게 올라왔는데요. 보이시죠? 그죠? 무슨 무뿌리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만져지는데 굳이 뭐 이렇게 많이 털고 깎고 할 필요 없이 밑선만 살짝 자르고 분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치지 않게 살짝 놓고, 산에서 약초 캐시는 분들이 보면 대물이라 그러죠. 대물 만났다. <laughs> 그렇게 생긴 아이네요. 자, 화분은 자, 오늘 이렇게 큼지막한 우리 요거 캔디에서 나오는 해바라기 분 아주 큰 사이즈예요. 자, 여기다 이제 심어줄 건데 저 아이가 사이즈가 워낙 지금 좋아서 요 정도는 해줘야 조금 유지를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저것도 지금 위에 철화의 그 몸통을 다 맞추려면 화분 폭이 굉장히 넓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맞추지 않고 아이를 위로 조금 끌어 올려서 심을 그런 생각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으쌰. 아이고야, 화분하고 백운각 철화 힘없으면은 못 들겠어요. 보통 무게가 아닙니다. 오구오구 오구 오구 오구. 조금 더. 오구 오구 오구. <laughs> 오구 오구 오구. 조금 흙을 덜어내고 이 아이를 넣고 키를 맞출게요. 자, 화분의 앞쪽으로 요 화분이 아니 요 백운각이 좀 거시기하게 생겼어요. 이따 제가 아까 보여드렸지만 한 번 더 전체를 한번 싹 훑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생겼고 키 사이즈는 지금 요 정도면 철화가 화분에 걸치지 않고 딱 맞게 자리를 잡을 그런 위치. 와, 무슨 이 다육이 선인장 뿌리가 저렇게 굵어서 무슨 그 애기 총각무 같은 그런 굵기 처음 봤습니다. 저는 지난번에도 봤지만 이 아이도 장난 아니네요. 보통 선인장은 그 흙배합 비율이, 마사 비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저는 조금 상토 비율을 조금 높여서 심었습니다. 이왕이면 멋지게 네, 큰 사이즈로 한번 성장을 해보라고. 지금도 엄청 빠르게 성장을 했는데, 네, 더 좀 키워서 <laughs> 다음에는 더 큰 화분으로, 네, 한번 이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선인장들이요, 겨울 추위만 조금 조심하시면 참 무난하게 잘 커요. 근데 요건 지금 철화 상태여서, 예, 꽃을 본 기억은 없는데 쌩얼에서 꽃이 펴주면 더 멋있지 않을까요? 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 자, 쌩얼, 자, 이렇게 큰 쌩얼. 자, 다 심었고요. 마무리 마사토, 굵은 마사토 올려서 지지대도 해주고, 지금 이 아이는요, 전체적인 밑에 그 뿌리에 비해서 위에 키가 너무 크다 보니까 약간 흔들흔들 흔들림이 있어요. 그러니까 뿌리를 완전히 내릴 때까지, 예, 살짝 흔들림이 있어서 자주 움직이지 않고 고정하게, 예, 뿌리가 나와서 흙을 꽉 잡아줄 때까지는 조금 조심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멋있네요. 살짝 원래 있던 화분에서보다 조금 끌어올려서 심었거든요. 네, 그랬더니 잎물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다음에 할 때는 요 화분도 작을 것 같습니다. 훨씬 큰 분으로 더 멋지게 이사를 해야 될 그런 아이. 자, 여기 뒤에가 참 거시기 하죠. 우리 지난번 라이브에서도 깔깔대고 많이 웃으면서 요 아이 때문에 또 힐링했던 그런 건데, 요게 이제 뒷모습, 예, 뒷모습이 이렇게 생겼고, 자, 앞모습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식물은 저희에게 여러 가지 힐링하는, 예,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자, 백운각 철화 마무리 하고요. 자, 요거, 예, 미국마리아 한번 뿌리가 이상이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물도 좀 덜 끌어올리고, 예, 살짝, 예, 모양을 안 잡아서. 자, 요거, 예, 지금 6두인데요. 3개 정도를 커팅해서 따로 심고, 요거는 하나하나를 분리하든가, 예, 또 따로 한번 키워보면서 이쁜 모습이 나오나 한번 볼게요. 자, 물도 잘 안 끌어올리는데, 예, 어차피 커팅 할 거라 뿌리를 잘라 갖고 볼게요. 커팅. 자, 요것도 커팅. 얘 뿌리 건강한 것 같은데요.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왕 이렇게 물을 잘 안 끌어올리니까 이상이 있는가도 한번 보고. 이 다육이는 정말 신기한 식물이라 밑에 뿌리가 다 고사가 되고 죽어도 몸체가 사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요 뿌리 여기 자체는 죽고 여기 생장점에서 뿌리가 나면서 요 뿌리로 살거든요. 심지어는 목대에 있는 국민이 같은 경우에는 여가 죽으면 위에서 그 공중뿌리를 내려서 그리 물을 수분을 끌어들이고 살기도 하고, 예, 직접 녹지만 않으면 어떤 방법으로든 대기 중에 있는 습을 끌어들여서 스스로 살아나가는 그런 아이인데, 지금 이 아이는 보니까 뿌리도 건강해요. 예, 뿌리 지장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삼두를 심어서, 그리고 요거는 이제 또 환경만 되고, 예, 영양만 좋으면, 예, 또 자구도 잘 내는 군생을 잘 만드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세 개만 분류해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예, 뿌리 건강합니다. 그렇다면은 물을 끌어들일 수 없는, 예, 또 다른, 예, 조건이 있었는지를 한번 보는데, 예, 전체적으로 건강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자, 하엽도 떼어주고. 그래서 뭐 물을 끌어올리지 않으면 한 번쯤 이렇게 밑을 체크. 아, 여기 조금 안 좋네요. 이거 보이시죠, 그죠? 네, 전체적으로 건강한데 물을 잘 안 끌어올린다고 해서 지금 뽑았는데, 자, 여기 보이시나요? 예, 조금 안 좋았네요. 네, 아, 그러네요. 이게 여기 오래 잘못 뒀으면, 예, 물을 수도 있는. 근데 요럴 때는 사실 우리가 요 속을 몰라 그런데, 이럴 때는 물을 굶기는 게 더 낫거든요. 근데 우리는 물을 끌어올리지 않으면 더 열심히 물을 주게 되죠. 예, 안 좋으네요. 자, 요거는 바로 심지 않고 조금 말려가면서, 예, 뿌리가 목대에서 나오는 걸 확인하고 심어주는 게, 예, 훨 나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아, 안 좋으네. 요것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여기 잘라진 아이고, 예, 저쪽은 목대가 지금 보니까, 예, 지금 빨갛게 약간의 무름이 와 있고, 이게 참 다육이 우리가 속을 어떻게 알겠냐고요, 그죠? 근데 이제 오래 키우다 보면 느낌으로 물을 줘도 물을 안 끌어올리고 탄력이 없고, 요 아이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운데 끼어서 찌부가 돼가지고 뒤로 못 제끼지 않고요. 가운데 끼면 더 멋있게 뒤로 제끼는 그런 아이인데, 예, 지금 제끼지를 않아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부를 한번 해보는데, 역시 뿌리가 안 좋아서 물을 끌어올리지 않는 그런 상태네요. 예, 이러기 때문에 자기의 그 이쁜 모습을, 예, 다 만들지 못하는 거죠. 사람으로 말하면 양기 부족, 예, 에너지 부족입니다. 자칫하면 갈 뻔했어요. 자, 요렇게. 자, 요럴 때는 여러분도 또 저도 바로 심지 말고요. 말리는 시간도 필요하고, 더 중요한 거는 그냥 아예 좀 긴 시간 방치해서 자체적으로 새 뿌리가 난 거를 심어주는 게 좋아요.
자, 여러분들 여기 살짝 보시면 이 아이가 뿌리가 이렇게 나빴잖아요. 그죠? 근데 얘가 살아나기 위해서 지 혼자 뭐를 했냐 하면은 여기 요거 보이시나요? 새 뿌리 내고 있죠. 예, 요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다 물을 너무 과하게 얘가 수분기가 없고 물을 끌어올리지 않는다고 물에만 너무 담그지 않으면 요렇게 스스로 살려는 새 뿌리를 또 이렇게 중간에 낸답니다. 지금 여기 보면 뿌리가 이렇게 났어요. 이 뿌리가 안 좋으니까 여기서 살겠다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키우시다가 아이가 상태가 안 좋으면 자꾸 물만 주지 마시고 한번 살짝 우리 왜 속이 안 좋거나 체할 때 그냥 계속 먹는 것보다 살짝 굶으면 치료가 될 때가 있듯이 다육이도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예, 사이 굶어주면 오히려 본인이 다육이 스스로 살겠다고 이렇게 뿌리를 내고 있다는 거. 자, 요 정도 다듬어서 시간이 걸리면 여기 여기 요런 데서 요 생장 잎이 떨어진 생장점에서 뿌리가 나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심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것도 아낌없이 잘라버려. 그죠? 그렇죠. 사람으로 말하면 약간 얼먹었어요. 자, 이렇게. 예, 요럴 때는 하여튼 밥 굶긴다 생각하시고, 예, 나도 굶듯이 얘도 좀 굶겨주세요. 그냥 환기 잘 되는, 바람 잘 통하는 데다가 살짝 말려주시면, 예, 거기 뿌리가 나오는 거 보셨죠? 그죠? 예, 병들은 부분은 완전히 없애주시고, 이게 이제 수관이 우리가 이제 무르거나 막힌다 그러는데, 이렇게 수관을 많이 먹고 들어가요. 아마 요런 게 물을 줬을 때 열을 받았거나 뭐 어떤 컨디션 조절을 우리가 못 맞춰줬기 때문에 오는 거라 참 다육이 비유 맞추기 어려워요. 자, 이렇게 떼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갈이 해 놓은 백운각철화 요 거리 이렇게 보고요. 자, 우리 밭으로 레옹 심으러 갑시다. 자, 요거 밭에다가 레옹을 심을 건데요. 화분에 심는 아이보다 그래도 밭에 심는 아이들이 조금 땅심들이 좀 좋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새로운 수혈도 해주고, 자, 레옹도 뽑아서, 자, 뽑아 갖고 왔는데 기존의 흙은 살짝 빼버리고, 자, 요렇게 하면은요 뿌리를 거의 안 건드리니까 요 아이가 이사 온 줄 모르겠죠? 네, 우리 모르는 걸로 하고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뭐 요렇게 심어 놓으면 아무래도 충격을 받는 건 좀 적을 거예요. 네, 적응은 빨리 할 수 있고, 자, 이렇게 레옹을 하나 심고요. 네, 중간중간에 여러분한테 얘가 얼마나 이쁘게 환엽으로 크는지 한번 자랑할게요. 자랑하면 안 될래나?
<laughs> 자, 이렇게 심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예, 화분 분갈이 밭에 심는 내용 모습까지 보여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